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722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사무엘하 13장 23절에서 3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두 해가 지난 어느 날 압살롬은 에브라임 근처의 바알하솔에서 양털을 깎고 있었다. 이때 압살롬이 왕자들을 모두 초대하였다. 자, 두 해가 지났습니다. 다말이 암논에게 욕을 보이고 난 다음 아주 안 좋은 일을 겪고 나서 2년이 지났습니다. 2년 동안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다윗이 암논을 혼내지도 않았고 또 압살롬도 지금 자기의 여동생이 이렇게 겁탈당한 것에 대해서 지금 넘어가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압살롬은 다윗 왕에게 또 찾아가서 말하였다. 임금님, 제가 이번에 양털을 깎게 되었으니 임금님도 신하들을 거느리시고 이 아들과 함께 내려가셔서 잔치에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왕이 압살롬에게 말하였다. 아니다, 내 아들아. 우리가 모두 따라가면 너에게 짐이 될 터이니 우리는 가지 않으마. 압살롬이 계속해서 간청을 하였지만 왕은 함께 가고 싶지 않아서 복을 빌어주기만 하였다. 그러자 압살롬이 말하였다. 그러면 맏형 암논이라도 우리와 함께 가도록 허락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왕이 그에게 물었다. 암논이 너와 함께 가야 할 이유가 무엇이냐? 그래도 압살롬이 계속하여 왕에게 간청하니 왕은 암논과 다른 왕자들이 모두 그와 함께 가도 좋다고 허락하였다. 자, 지금 이 암논도 그렇고요, 압살롬도 그렇고 다윗을 자신들이 지금 하려고 하는 일의 도구로 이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제 말씀에서 암논도 다말을 이렇게 어떻게 해보려고 다윗에게 간청하는 모습이 있고요. 지금 여기서 압살롬은요, 좀 더 고도의 지금 계략을 보여줍니다. 지금 아버지에게 부탁을 합니다. 근데 아버지가 못 오겠다는 거죠. 아버지 한번 거절하게 만들고 나서 그럼 형 암논이라도 좀 오게 해주십시오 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이 사건이 어제 암논과 다말 간의 사건이 정말로 마무리가 된 걸까요? 26절을 보면은요, 왕이 지금 물어봤습니다. 다윗이 물어봅니다. 암논이 너와 함께 가야 할 이유가 무엇이냐? 둘 사이에 지금 있는 문제를 다윗도 알고 있기에 이런 질문을 했던 것이겠죠. 그런데 아마도 압살롬이 한 부탁을 자신이 거절했기 때문에 암논까지 못 가게 하는 것은 좀 굉장히 불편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허락을 합니다. 자, 28절 보면요. 압살롬은 이미 자기의 부하들에게 명령을 내렸다. 암논이 술을 마시고 기분이 좋아질 때를 잘 지켜보아라. 그러다가 내가 너희에게 암논을 쳐 죽이라고 하면 너희는 겁내지 말고 그를 죽여라. 내가 너희에게 직접 명령하는 것이니 책임은 내가 진다. 다만 너희는 용감하게 주저하지 말고 해치워라. 마침내 압살롬의 부하들은 압살롬의 명령을 따라서 하라는 그대로 암논에게 하였다. 그러자 다른 왕자들은 저마다 자기 노새를 타고 달아났다. 압살롬의 진짜 목적은 이거였죠. 바로 암논을 죽이는 것이었습니다.
2년 동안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닙니다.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완벽하게 암논을 죽일 수 있는 계획을 세우고 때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이죠. 아주 치밀한 복수가 펼쳐진 겁니다. 30절 보면요. 그들이 아직도 길에서 달아나는 동안에 다윗에게는 압살롬이 왕자들을 모조리 쳐 죽여서 한 사람도 살아남지 못하였다는 소식이 들어갔다. 왕은 자리에서 일어나서 입고 있는 옷을 찢고 땅바닥에 누워버렸고 그를 모시고 서 있는 신하들도 다 옷을 찢었다. 그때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인 요나답이 나서서 말하였다. "임금님, 젊은 왕자들이 모두 살해되지는 않았습니다. 암논 한 사람만 죽었습니다. 암논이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욕보인 날부터 압살롬은 그런 결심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이제 높으신 임금님께서는 왕자들이 다 죽었다고 하는 뜬 소문을 듣고 상심하지 마십시오. 암논 한 사람만 죽었을 따름입니다. 요나답은 이것을 어떻게 알았을까요? 압살롬 편에 섰었던 것일까요? 아니면 양쪽으로 오가면서 이렇게 갈등하게 만든 것일까요? 성경은 그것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요나답은 지금 압살롬과 암논 사이의 갈등이 굉장히 좋지 않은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자, 34절 보면요. 그 사이에 압살롬은 도망쳐버렸다. 바로 그때에 예루살렘의 보초병 하나가 호로나임 쪽에서 많은 사람이 언덕을 타고 내려오는 것을 보고서 왕에게 알렸다. 그러자 요나답이 왕에게 알렸다. "틀림없습니다. 왕자님들이 돌아오시는 것입니다. 이 종이 이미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요나답은 굉장히 자기가 그래도 잘 알고 있고, 왕이 이게 말한 대로 되지 않았습니까? 하면서 자신을 지금 드러내고 있어요. 요나답이 말을 막 마치는데 왕자들이 들어와서 목을 놓아 울기 시작하였다. 왕도 통곡하고 모든 신하도 통곡하였다. 압살롬은 도망하여 그술왕 암미훗의 아들 달매에게로 갔고 다윗은 죽은 아들 암논 때문에 슬픈 나날을 보냈다. 압살롬은 도망한 뒤에 그술로 가서 그곳에 새해 동안 머물러 있었다. 그런 사이에 다윗 왕은 암논을 잃었을 때에 받은 충격도 서서히 가라앉았고 오히려 압살롬을 보고 싶어하는 마음이 점점 간절해졌다. 압살롬은요, 도망을 칩니다. 그냥 살인자로서 도망치는 게 아닙니다. 기다리는 거죠. 언제까지요? 암논에 대한 슬픔이 좀 줄어들 때까지. 그렇게 압살롬은요, 굉장히 고도의 전략을 세워서 자신의 여동생의 복수를 합니다. 그런데 굳이 이렇게까지 복수를 해야 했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다분히 정치적인 의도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차기 대권 주자로 이제 왕이 될 사람이 암논과 압살롬으로 압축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암논을 기회는 이때다고 제거해 버렸을 수도 있는 것이죠. 자신의 여동생을 겁탈했던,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어떤 책임도 지지 않았던 그런 정당성을 확보했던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런데 이 죄 역시 바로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취하기 위해서 우리아를 죽였던 사건이 떠오르는 것은 저만의 착각은 아닐 것입니다.
지금 다윗의 죄의 연결고리는 어제 말씀에서 암논을 통해서 성적인 범죄가 가족 안에서 일어나게 된 것이 또 첫 번째 연결고리였고, 두 번째 이 죄의 연결고리는 바로 살인의 연결고리가 이어져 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인 것에 대해서 죄를 깨닫고 회개했던 다윗. 하지만 그 죄에 대한 책임은 점점 다윗을 너무나도 힘들게 하는 사건으로 다가오고 있는 것이죠. 죄라는 것은 이렇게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게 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어야 할 것이고, 그리고 이 죄의 연결고리를 우리는 끊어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죄의 연결고리를 이어가고 있는 사람인가? 아니면 그 죄의 연결고리를 끊어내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선함의 연결고리를 이어가고 있는 것인가? 물론 압살롬이 암논을 죽인 것에 대해서 다윗의 잘못이다 라고 100% 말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의 죄가 영향이 없었던 것은 아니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에도 압살롬이 이러한 죄를 짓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죄가 여전히 이어져 가고 있는 모습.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죄의 연결고리가 있다면 그것을 끊어내고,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선함의 연결고리를 이어가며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선한 연결고리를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죄의 연결고리를 끊어내고 주님께서 주시는 선함의 연결고리를 이어갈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가 죄를 지을 때 그 죄로 인해서 누군가의 사적인 복수 혹은 누군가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이용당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무엇이든 죄에서는 멀어져야 하고 죄의 연결고리를 끊어내야 합니다. 그렇게 선한 연결고리가 더욱더 연결되어져 가고 견고해지는 그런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